안녕하세요. 삶의 시인입니다. 자, 오늘은 시보와 수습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시보 공무원과 아, 실무수습. 네, 지금 합격자들이 좀 나오고 있고 실무수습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궁금해 하시죠. 가장 이제 흔하게 착각하는 게 시보와 수습이에요. 시보와 수습. 다른 건데 자꾸 동일시 시킵니다. 그래서 아, 먼저 시보를 좀 알아볼게요. 시보는 왜 먼저 알아봐야 되냐? 에, 모든 공무원은 다 시보를 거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무야, 의무. <laughs> 시보는 어, 자기가 하기 싫다 그래서 안 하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수습은 본인의 선택에 달려있다 하는 거고요. 뒤에 나옵니다. 이제 그래서 자, 시보, 시보란 거는 어, 우리 뭐 육 급 이하니까 요거만 볼게요. 육 급 이하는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시보라는 게. 그럼 시보가 뭐냐? 여기 있죠. 시보 임용 기간 중에 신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공무원, 일단 공무원이냐 아니냐, 공무원이다. 예, 요거 먼저 아시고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시보라는 어, 이 신분을 왜 만들었냐 하는 게 여기 있어요. 근무 성적 불량 또는 교육훈련 성적이 불량한 경우 어, 뭐뭐 규정, 직권 면직 뭐 이런 거 있거든요. 원래 공무원법에 보면 예, 규정에 불구하고 면직이 가능하다. 면직 시에는 임용권자 또는 임용 제청권자별로 심사위원회를 구성하여 의결을 거쳐야 된다. 이게 원래 아, 정식 공무원이라고 하는 우리 시보 기간 끝나면 정식 공무원은 어, 이런 것들, 예, 직권 면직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예, 복잡하게 돼 있는데 이게 좀 간소화돼 있다. 행정법 공부하신 분들 알죠? 네. <laughs> 모르면 행정법을 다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신분 보장 규정 일부 적용한다. 휴직, 직위해제, 징계에 관한 규정은 적용한다. 아, 휴직이 되니까 뭐, 어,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시보 기간인데 뭐 휴직, 어, 육아휴직 쓸 수 있냐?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뭐 시보 기간인데 뭐 휴가 갈 수 있냐? 휴가 갈 수 있다. <laughs> 다 된다. 아, 다 되는데 어, 뭐 일부 이제 저런 아까 위에서 잘리고 이런 거는 조금 간소화돼서 잘린다. 아, 이거 잘리는 걸 생각하면 안 되겠죠. 네. 징계위원회의 아, 의결을 거쳐 징계가 가능하다. 그 다음에 승진 임용 제한. 시보 임용 기준에는 승진 제한다. 그러니까 십오, 육 개월 안에 갑자기 승진을 해. 안 된다, 안 된다. 네, 승진은 안 된다. 육 개월 동안은 승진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구 급 들어오자마자 승진해. 팔 급으로. 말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이런 거야. 그러니까 다른 건 없어요. 급여 뭐 다 똑같아요. 다 그냥 정식 공무원이에요. 아, 근데 이제 야, 너 이제 뭐 이런 거 교육 훈련 성적 불량. 아, 이것도 애매하죠. 이게 어, 임용된 이후에 교육 훈련 하는데 뭐 엉망으로 하고 왔다 뭐 이런 경우일 텐데 아직 그런 그렇게 엉망인 분은 본 적이 없어요. 예. 근무 성적 불량은 있을 수 있죠. 맨날 안 나와. 예. 근데 맨날 안 나오면 잘리겠지 당연히. 근데 어, 나왔다 안 나왔다 해. 이러면 안 되겠죠. 예. 어떤 사유도 없이 맨날 지각해 두 시간씩. 예, 그런 경우에는 좀 간소화해서 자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 외에는 아무 의미 없다는 얘기예요. 예, 그냥 똑같다. 근데 이제 시보 해제될 때, 이제 시보 해제될 때 요걸 합니다. 정규 임용 심사라는 거를. 근데 이거 뭐 하는 거 모르겠어요. 네, 다 되니까. <laughs> 대, 시간 지나면 다 됩니다. 대부분 다.
아까 위에 같은 거 여기 있네. 자, 하나에 해당하여 임용에 부적정하다. 교육훈련성이 수료기준에 미달된다. 아, 교육을 갔는데 엉망진창으로 하고 왔어. 안 되죠. 교육훈련 중 질병, 병역, 복무 또는 그 밖에 교육훈련 계속할 수 있는 불가피한 사정 외 사유로 퇴학 처분을 받았다. 퇴학. 이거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국가직이기 때문에 약간 아, 다른 개념인데 어쨌든 퇴학 처분 받으면 안 된다. 아, 요거는 뭐 다, 조금 이게 뭐 퇴학이라는 의미가 좀 이게 좀 다른데, 아, 우리가 볼, 보통 이제 우리가 공무원 하면 교육훈련이 아니라 연수죠, 연수. 예, 연수. 교육훈련보다는 연수. 교육훈련 하는 데도 있죠. 경찰 같은 경우. 뭐 그런 경우 있으니까 소방, 경찰 이런 거. 네, 그러니까 요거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근무 성적 또는 교육훈련 성적 매우, 이거 계속 그 얘기네. 근무 성적. 예, 거의 안 나온다 뭐 이러면 안 되겠죠. 공무원은 품위 손상. 이게 가장 커요, 사실은 품위 손상. 그러니까 뭔가 어떤 일에 연루가 됐다. 뭐 그런 거. 예, 그런 거. 그 다음에 법 또는 법에 따른 명령을 위반하여 예, 중징계 사유에 해당하는 비위를 저지른 경우 이러면 안 된다. 잘리는 거지 뭐 이러면 안 되는 것보다도. 그러니까 시-, 정식 공무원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대부분 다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어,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됐던 게 뭐예요? 시보 떡 문화. 시보 끝나면 떡을 돌리는 문화가 있었단 말이야. 지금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래서, 어, 작년, 어, 작년인가 재작년에 그 난리 한번 났었어요. 그거 하지 말라고. 어, 근데 아직도 뭐 아름아름 한다는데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안 하면 찍힐까봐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거 다, 아, 참나. 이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예, 왜냐면 안 했다가 나중에 불이익 받았다 그러면 할 말이 없으니까. 근데 원래는 그런 걸로 불이익을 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사람 관계니까 자기도 줬는데 너네는 왜 안 줘? 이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분위기 잘 보시고, 예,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어, 이제 원래는 아니고 안 주는 걸 쪽으로 다 갔어요. 아니, 안 주는 쪽으로 다 갔어요. 잘 보면 됩니다. 아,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건 쓸데없는 일이에요. 뭐, 뭐 때문에, 뭐 <laughs> 했기 때문에 왜 줘야 돼? 말이 안 되죠. 자, 시보 임용 면제 및 기간 단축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있는데, 아, 뭐, 임기제 공무원, 이건 뭐 일반 공무원은 아니니까. 그 다음에 요게 있습니다. 요거요. 아, 정규의 일반직 국가 지방 공무원이었다. 그러니까 예전에 공무원 하면서 시보 했어. 시급, 시보를 했는데 육 개월이 지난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은, 예, 안 한다. 시보 기간 없이 바로 되는 거예요. 예전에 공무원 했던 분. 네, 그래서 요거 잘 읽어보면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정규직 일반직 국가 지방 공무원이었던 자가 퇴직 당시의 계급이나 그 이하의 계급으로, 높은 계급은 안 된다는 얘기지. 높은 계급은 안 된다는 거지. 내가 구 급으로 그만뒀는데 칠 급 합격했어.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걸 잘 알아야 돼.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냥 어, 다 면제돼요. 근데 면제되는 게 아니에요. 높은 계급은 안 돼. 낮은 계급이 돼. 그러니까 만약에 칠 급이었는데, 아, 팔 급이었는데 그만두고 칠, 구 급으로 다시 들어왔어. 그러면 면제가 된다. 그죠? 네. 그러니까 단축되는 거 요거. 예, 실무수습 기간, 교육훈련 기간, 실무수습 기간. 우리가 이제 국가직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훈련 기간이 좀 길 수도 있거든요. 그 기간은 빼준다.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가면 육 개월이 아니라 그 기간하고 플러스 또 실무수습 하시는 분도 있어요. 실무수습 지금 뒤에 얘기할 거예요. 실무수습 하시는 분들은 빼고, 예, 빼고 그 기간만큼은 단축시켜준다. 그러니까 실무수습하면 나쁜 게, 아, 지금 뒤에 얘기할 건데 이제 좋은 거는 이제 시보 기간이 어쨌든 면제되는 거. 예, 그게 좋은 거죠. 그다음에 뭐 케이스가 좀 있는데, 아, 요거 시보 임용기간 중인 공무원도 공무원으로 볼 수 있냐? 있다. 예, 공무원에서 제외되는 거다. 그러니까 공무원하고 똑같다는 얘기예요. 뭐 공무원증 나오나요? 공무원증 나옵니다. 예, 나와요. 다 나와요. 똑같아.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아, 공개경쟁 채용 합격자에게 적용된 공무원 임용, 임용 추천의 유예는 경우, 이거 모르겠다. 예, 임용 추천 유예는 모르겠고 뒤에 승진도 나오는데 승진 다음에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시, 실무 수습에 대해서 나와야 되는데, 네, 이 실무 수습은 국가공무원 임용 및 실무수습 처리 지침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아예, 예, 이렇게 어, 예규라 그러죠. 예규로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어, 위쪽에 지금 처음에 나오는 거는 합격자 결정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면접 뭐 동점이면 어떻게 해요? 이런 거 물어봤던 게 여기 다 있는 거예요. 이게 같이 있어, 이상하게. <laughs> 그래서 실무수습이 중간에 나옵니다. 중간에. 자, 실무수습. 법에 다 있, 법은 아니지만, 아, 이게 뭐죠? 예규에 다 있습니다. 예규에. 자, 뒤쪽으로 좀 한참 내려가야 돼요. 여기 있다. 자, 채용 후보자 임용전, 너무 작죠, 글씨가. 네, 조금만 키워보겠습니다. 뭐 이거는 어, 네. 자, 뭐 내용은 이런데 내용은 여러분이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요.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 인턴이다, 인턴. <laughs> 시보랑 다르게 인턴이에요. 인턴. 인턴 우리 보통 정규직이 아니지. 예. 근데 뭐 사대보험 같은 거 들어주잖아요. 똑같습니다. 사대보험을 들어줘요, 얘는. 왜? 이건 일종의 노동자, 그, 어, 어, 글, 아니, 근로자란 말을 일본말이라 쓰지 말라 그래갖고 노동자. 노동자 그럼 싫어하지 또. 예? 그러니까 어, 국가기관에 채용된, 뭐라고 해야 돼? 회사원이야, 회사원. <laughs> 그래. 예, 채용된 회사원으로 개념을 가지고 있고요. 어, 어떤 게 있냐면, 실무 수습은 의무는 아니에요. 본인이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어, 권고를 한, 합니다. 실무수습 할래? 이렇게. 그럼 할 사람 신, 신청해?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주로 이제 국가직하고 교육행정 쪽, 교육청 쪽이 실무수습을 많이 받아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뭐 어, 이런 뭐 잔뜩 내용은 있긴 하지만 있긴 하지만 급하게 인원이 필요한데 어, 채워넣을 수는 없는 상황이야. 아, 정식 공무원은 임용은 못하겠어. 시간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에 아, 미리 실무수습 받아서 일을 시키고 예, 나중에 이제 어, 발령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이제 워낙 다양한 부서에서 실무수습 하기 때문에 내용이 좀 다 달라요. 다 똑같진 않고, 요거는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규정 같은 건데, 여기 뭐 휴가 같은 것도 줘야 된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 다 똑같이 줘요. 급여도 뭐 구급 호봉수에 맞춰 줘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어요. 구급 일 호봉인가? 예, 어디 나옵니다. 그런 거. 요거 읽어보세요. 그래서 아, 여기 있다. 어, 직급 일 호봉에 해당하는 봉급의 팔십 퍼센트.
아, 교육훈련이고 이건 실무수습. 아, 여기 있네. 일 호봉에 해당하는 봉급과 초과근무수당을 줘요. 자기 호봉하고 상관없이 일 호봉에. 예, 그 다음에 초과근무수당 다 줘요. 정액급식, 가족수당, 명절휴가비, 연가비, 명절휴가비 다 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 예산의 범위 안에 지급할 수 있다고 돼 있어. 그래서 가끔 요거 못, 못 받으신 분 있어요. 뭐 명절휴가비. 예, 그거는 뭐 이미 지금 실무수습 하시는 분들 얘기고, 추석 지나고 나서 들어가면 어차피 못 받아요, 그거는. 근데 이제 설 때는 원래 받을 수 있는데 그때까지 사실 하면 안 돼요. 너무 길게. 예, 원래는 육 개월인가 여기가? 네, 육 개월인가로 돼 있는데 그, 그보다 아, 아, 여기 있네. 임용전 실무수습 각 삼 개월 이내로 하라고 돼 있는데 이거 육 개월까지 하신 분도 봤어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거는 그냥 치, 지침이니까. 예. 이건 또 국가직 얘기고 교육청은 또 좀 다르게, 예, 다르게 조금 적용하는 거는 기간이 좀 더 긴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보통 이제 신청하라고 오는 경우도 있고 본인 신청하는 경우도 있는데, 하고 나면 음, 출근하는 거예요, 똑같이. 다만 이제 공무원은 아니야. 예, 공무원은 아닌데 급여는 받고, 어, 일은 뭐 이제 주로 뭐 이게 인턴들이 하는 일 있죠. 네, 그런 일들을 주로 맡는다고 해요. 인턴도 무슨 일을 맡지? 아, 중요한 일은 안 맡겠죠, 당연히. 큰 어떤 뭐예요? 큰 어떤 권한이 있어야 되는 거. 공무원 권한으로 뭘 해야 되는 거. 그런 건 못 하는 거죠. 공무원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근데 그냥 뭐 왔다 갔다 하는 거, 뭐 이런 저런 거, 그 다음에 돌아가는 내용도 보고 이러면, 어, 괜찮다. 그러니까 집에 노는 거보다는 나가서 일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분은 또 너무 힘들다 그래서 중간에 빠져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안 한다 하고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똑같아요. 거의 그냥 회사 다니는 거랑 비슷합니다. 요 뒤에 읽어보면 나오는데 실무수습은 전체가 다 적용되는 부분은 아니니까 여러분들 요거 어, 국가공무원 임용시험 및 실무수습 처리, 업무 처리 지침 요게 있고, 제가 그래서 요거 찾기 어렵죠? 그래서 제, 네, 제 거에 삼포이 점 티스토리, 네, 여기에 가시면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네, 시보 공무원 실무수습. 네, 요, 요 블로그는 공무원 합격하신 분들, 그 다음 공무원만을 위한 것들을 네, 제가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블로그 주소 좀 외워놔 오셨다가 예, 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샘포이 점 티스토리 닷컴. 물론 이제, 어, 제 블로그, 원래 블로그 있죠? 거기에도 나옵니다. 예, 거기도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그쪽에 보셔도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